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면 요거저거 가릴 데가 없어. 하루에 한 달에 한두 번만 가면 되지 뭐 매일 가야 돼 이런 생각 아니죠. 내가 마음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도록 마음을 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어떻게 해야 돼? 해도 해도 부족하다. 어? 우리는 어떤 존재이고 싶은 거냐면 저 하늘에 있는 태양같이 밝은 지혜의 주인공이 부처님이세요. 전기불이 아무리 우주 공간에 있는 모든 전기불을 다 동원해도 햇빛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까? 없어요. 그러면 그 전기불 같은 적은 소견에 나는 저 햇빛과 같은 빛이 되기 위해서는 해도 해도 부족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어떻게 해야 돼? 부족하구나. 부족하구나. 내 마음이 아직도 부족하구나.